우리 삶은 결정의 연속입니다. 많은 것들을 결정해야 되죠. 특별히 우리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그러면 어떻게 결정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거듭남에 대해서 질문했을 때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을 설명하신 내용입니다. 바람으로 비유하셨죠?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이 말씀은 성령으로 난 사람은 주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우리 크리스찬들은 주님의 인도하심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를 기뻐하신다 말씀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목적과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적과 계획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순종하는 사람이 성령으로 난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와 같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또 그대로 순종하고 계십니까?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데 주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를 소성케 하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순종하는 자가 바로 성령으로 난 사람, 선교적인 순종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데로로 가며 갈 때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까지 따라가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탈취한 블레셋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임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 재앙이 과연 하나님께로부터 온 재앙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나는 암소, 새끼들 있는 암소를 수레에 메워가지고 언약궤를 수레에 태웁니다. 그래서 수레가 있던 곳으로 직진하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으로 직진하면 하나님의 재앙이고, 암소들이 자기 새끼들 보러 간다면 이거는 하나님의 재앙이 아니다. 분별하려고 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암소들은 새끼들 때문에 흐느껴 울면서도 그들이 받은 사명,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재앙임을 입증하기 위해서 언약궤가 있던 벧세메스 이스라엘 땅으로 직진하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사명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뿐만 아니라 이 잔을 내게서 옮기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주님의 뜻을 순종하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선교적 순종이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 자기의 죽음을 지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온전한 제자로서 대가를 지불하며 순종하는 그와 같은 여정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언약과 복으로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 아직 보여주시지 않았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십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신뢰함으로 대가를 지불하며 갔을 때 주님께서 큰 민족 이루고 복을 주어 창대하게 하리니 결국 복이 되어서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순, 선교적 순종하는 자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해서 복을 얻고 구원을 얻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목적 뜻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고통받고 계십니다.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을 생각하시며 고통받고 계십니다. 이와 같은 주님의 눈물을 가지고 생명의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생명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자들을 찾으실 때 내가 여기 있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처럼 순종하는 우리가 돼야 되겠죠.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바로 안디옥 교회가 선교적 교회로, 사도적 교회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물론 교회는 일정한 장소에서 선, 예언, 선지, 예언하는 선지자들과 교사들도 있어야 되지만 주님께서 불러시키는 일, 어떻게 불러시키실지 모릅니다. 그 일을 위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분들을 따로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어, modality, sodality 하는데 어, 고정적이면서 개방적인, 주님께서 디자인하신 교회는 이렇게 어, flexible한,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어야 터지지 않는다. 성령님께서 놀라운 부흥과 또 선교를 행하시는데 어, 그거를 다 감당할 수 있는 구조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도 고정적인 부분이 물론 있지만 그러나 언제든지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인도하심에 개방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님께서 막으셨습니다. 오히려 선교의 키를 유럽으로 돌리셨어요. 그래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교가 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순종하는 선교적 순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영혼을 구원하시는 주님의 선교의 주권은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님께서 원하셨던 사역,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우리가 보면 좋겠는데, 예수께서 각종 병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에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사실 교회의 모델은 예수님의 사역이 되어야 되겠죠. 예수님의 사역을 볼 때 권능 사역이었습니다. 주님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인간의 어떤 지혜와 권하는 말로 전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주님께 권능을 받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뿐만 아니라 기도함으로 감당해야 됩니다. 어떤 인간의 알량한 능력이나 인간의 알량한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영원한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이 귀한 사역은 주님께서 도와주셔요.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신으로 된다. 기도하지 않고서 어떻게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주님의 사역은 나의 킹덤을 세우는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주님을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주님께서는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인식하셨습니다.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사도적 교회란, 선교적 교회란 주님께서 어디든지 보내시든지 가는 선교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기 위하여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모든 영혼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주님의 동역자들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더 주님의 능력받고 더 기도하고 주님께서 어디로 보내시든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선교적 순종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귀한 동역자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모든 선교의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겸손히 인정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로 복의 근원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영혼들을 구원하는 귀한 도구로 통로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